깜짝 놀랐네요. 예, 드림이 갑자기 관전자 나와가지고. 예. 경기 시작했습니다. 11시에 포킬 드림 위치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7시에 삽질기사 차차 위치하고 있어요. 대각 나왔네요. 남은 게 폴리아바타, 파이썬, 헌터 이렇게 남았습니다. 예. 이 다음에는 파이썬이랑 헌터 중에서 고르면 되는데 잠깐만요. 오드론? 뭔가 한 분은 할 것 같았거든요. 근데 하필 대각? 글쎄요. 좀 지켜는 보겠지만 이런 극단적인 전략이 통한 적이 있었나요? 아, 저프 전문가 현승님, 대각에서 오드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예, 좀 일침 날려주실 것 같기도 하네요. 예. 제가 볼 때는 안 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예. 이게 대각 오드론은 거의 안 통한다고 봐야. 예, 짤막이라고, 예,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예. 짤막이죠, 이거는. 이거 못 막으면은 이게 한 사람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당한 사람한테 문제가 있는 겁니다. 예. 가해자가 문제 있는 게 아니라 피해자가 문제 있는 거예요, 이거는. 아, 물론은 뭐 포킬님이 말도 안 되는 저글링 컨트롤로 이길 수도 있는데 포지 더블, 이건 진짜 못 막을 수가 없죠. 예. 상대가 차차다? 예, 안 통한다죠. 예, 저 말이 맞아요. 예. 차차님이 또 워낙에 또 피지컬이 좋기 때문에 아, 캐논까지 지어주고 최대한 안전하게 하고 있어요. 원캐논 좀 불안할 수 있습니다. 예. 원캐논은 좀 불안할 수가 있고 캐논, 예, 두 개나 지어주고 있어요. 지금 봤기 때문에 probe가 나왔거든요. 아, 이런 이거 <laughs> 예, 지금 나가도 됩니다. 예. 지금 나가고 이제 헌터랑 파이썬 중에서 골라주시면 돼요. 예. GG.